제가 마지막으로 자바 관련된 내용에 대한 설명이 있네요. 아마 자바 라이센스와 관련된 내용인 것 같은데 이 부분 아빠곰님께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자바 읽어주는 남자 아빠곰입니다. 1, 2년 전에 한참 오라클 자바 유료화로 홍역을 겪은 적이 있어요. 이슈를 잘 살펴보면 그로 인해서 상당히 다양한 오픈 JDK 생태계도 만들어졌고 오라클 자바만이 아니라 다양한 JDK 버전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서 또 기업과 커뮤니티 참여가 또 활발하게 된 계기이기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좀 언론에 잘못 나와가지고 오해가 좀 있었죠. 근데 이렇게 커뮤니티나 개발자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참여할 수는 있었는데 이게 enterprise 고객 경우에는 이게 커뮤니티와 개발자랑 좀 입장이 좀 다릅니다. 제가 이제 10년 동안 금융권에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이 JVM version up 한다는 거는 정말 차세대나 해야지 이제 바뀌는 그런 인프라적인 큰 작업이었거든요. 그리고 version up 할 때마다 이제 사용되는 프로그램의 모든 영향도 평가를 해야만 하는 프로젝트 규모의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형국이 마냥 호의적으로 보기는 좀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 enterprise 고객 입장에서. 지금의 경우에는 이제 사용되는 버전을 유지한다는 건 지금 이제 보안 취약점이라든지 패치라든지 여러 문제를 또 안고 가야 되는 부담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좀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enterprise 서비스 계약하는 쪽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게 비용이 또 적지가 않죠. 금융권이 아닌 인터넷 포탈이나 이런 쪽은 오픈 JDK를 6개월마다 이제 adaptation 하는 쪽으로 해서 이제 진행을 했을 것이고, 또 이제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된 프로세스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 이제 enterprise 쪽에서 이제 자바랑 오라클 가지고 이제 기간계 메인으로 운영을 하는 환경을 클라우드로 이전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시죠. 그럴 때는 OCI 쪽이 상당히 저는 매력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선 기본적으로 OCI에서 라이센스랑 패치 문제에 있어서는 굉장히 자유로워지는 거죠. 이제 프리다 보니까. 그리고 만약 그런 환경으로 또 이전을 한다 그러면 JVM 관련된 부분도 이제 한번 저는 GraalVM이라는 걸 좀 추천을 드리는데, 트위터 경우에는 이제 기존 시스템 이제 JDK 버전들 이제 일반적인 버전들을 사용을 하고 있다가 이거를 이제 GraalVM으로 변경을 하면서 이제 20%나 이제 성능 개선을 이룬 또 그런 사례가 있거든요. 이게 제가 생각할 때 이제 마지막 남은 이제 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Free lunch.
아울러 컨테이너 최적화나 이런데 그 native binary로 이제 생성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어가지고 적극 추천을 한번 드려요. 그래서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조사를 해보니까 이제 OCI에서는 Java랑 이제 GraalVM에 이제 어떤 라이센스 비용도 발생하지 않고 또 오라클에서 support도 무상으로 받을 수가 있다고 하니까 뭐 제가 말씀드린 환경의 기간계 갖고 있는 쪽은 이렇게 한번 클라우드 이전하거나 그럴 때 한번 충분히 고려를 해볼 만한 그런 클라우드 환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